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벌써 초여름이 문 앞에 딱 다가왔죠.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정말 고민이 이제 많아지는 시기인데, 특히 돼지띠 분들이 저는 태양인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돼지띠인데 <laughs> 열이 많아요. 열이 많아서 여름이 그렇게 막 그닥 좋아하는 계절은 아닙니다만, 우리 다른 돼지띠 여러분들은 조금 더 편안한 여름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 초여름의 문턱에 6월의 운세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오방기를 잡아봐 봤는데요. 돼지띠 분들이 원래 되게 긍정적인 분들이 많으세요. 주위에서 재밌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인기도 많고 재주도 많고, 그래서 뭔가 좀 주위에 사람이 있는 말씀도 잘하시고, 그래서 어쨌든 이 돼지띠 분들의 특성상 약간 긍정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강하신데, 다 제각기 삶의 방향이 <laughs> 다르기 때문에 어떤 어두움이 깔려 있는지 지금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많이 부정적인 영향이 많이 꼈어요. 이제 그래서 뭔가 지금 조금 마음들이 다 안 좋으세요. 돼지띠 분들이 금전적으로도 또 인간관계에서도 내 건강에서도 어떤 가족 간의 불화에서도 다 모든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약간 부정적이게 될 수밖에 없는 시기, 이 상반기가 그런 시기가 굉장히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사람이 조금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, 그래도 돼지띠 분들은 뭐가 힘들어도 막 그래도 웃고 지나가기도 하고 친구들과 대화하시면서 풀어나가기도 하고 이러셨던 것 같은데, 지금이 굉장히 적기예요. 본인들의 원래 천성인 긍정적인 면을 많이 끌어올려셔야 될 것 같아요. 6월 달에 그렇게 좀 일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야 그 후반기가 굉장히 좋대요. 제가 요새 유튜브에서 어떤 영상을 봤었는데, 약간 그거는 <laughs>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, <laughs> 우주의 기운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대요. 그게 막 감사하다고 이렇게 우주한테 자꾸 보내면 정말로 내가 누군가한테 고마워해야 될 만큼 좋은 일이 있다는 이런 얘기를 <laughs> 아, 너무 부끄럽다. 우주 이런 얘기 하니까 부끄럽다. 어쨌든 그렇게 긍정적인 좀 마인드를 좀 가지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, 6월 달에 사실은 현실적으로만 보자면 그렇게 크게 좋은 일이 없대요. 그러니까 금전적인 것도 그래. 내가 건강도 내가 뭐가 몸이 아파서 병원 가면 손재잖아요. 그러니까 병원비가 크게 나갈수록 손재가 커지는 거잖아요. 손재수가 좀 들어와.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 나갈 돈이 있으니까 내 마음도 안 좋고 불안하고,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의 구설도 있죠. 일은 일대로 고되고 힘들죠. 상사 비위 맞추랴, 뭐 요새 신입들도 회사 생활에 굉장히 적응 못 하시는 젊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 이렇게 말하면 젊은 분들이 좀 기분 나빠할 것 같고, 지금 이제 돼지띠 분들이 내 시대에 안 그랬는데 뭐 라떼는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라떼는 안 그랬는데 요새 애들은 편하게 한다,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것도 정신적인 스트레스야. 집에 들어가도 부부관계도 안 좋아, 막 이런 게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6월 달에 내가 그냥 평탄하고 좋고 막 금전적으로 편하고 아무 일도 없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고비가 되게 많을 수 있는 달이에요, 사실. 근데 그럴수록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인데 어느 정도로 제가 어렸을 때는 긍정적이었냐면 이제 길을 걷다가 대자로 이렇게 엎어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못 일어나겠더라고요. 너무 제가 제 자신이 너무 웃겨서 <laughs> 거기서 제가 자빠졌다는 게 그 모습을 봤던 사람들이 얼마나 웃겼을까라는 상상이 더해지면서, 그러니까 사실 사람이 너무 힘들면 웃음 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너무 그 머피의 법칙처럼 하루 종일 일이 꼬이고 너무 안 좋으면 결론은 거의 실성할 정도로 웃음이 <laughs> 나잖아요. 아, 어떻게 이렇지? 나 어떻게 재수가 없지? 이런 식으로. 근데 오히려 그게 액땜을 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서 돼지띠 분들이 좀 금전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지실 때도 오히려 <laughs> 나 어떻게 이렇게 재수가 없지? 나 어떻게 이렇게 운이 안 따라주지? 하면서 웃고 넘어가시면 또 다른 본인한테 좋은 기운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요. 물론 노력의 동반하에 제가 정말 어린 친구들을 점을 부모님이 같이 오시지 않으면 안 봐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좋은 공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. 그쵸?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리지만 좋은 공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. 너는 어느 정도 되면 돈도 많이 벌고 잘 될 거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많이 해줘 봤는데 <laughs> 해줬더니 집에 가서 오히려 노력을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모님들이 전화가 와요. 혹시 이렇게 점을 봐주셨냐? 그렇다. 했더니 걔가 대학 붙는다는 얘기를 듣더니 공부를 안 하더라. 어차피 나 대학 붙는데 그 사람이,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돼지띠 분들은 되게 잘 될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는데, 긍정적인 마인드의 동반하에 노력을 하시면 노력한 만큼 빛을 보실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한다고 하니까 6월달만큼은 좀 안 좋은 일이 액땜이라고 생각하시고, 아, 내가 이만큼만 지나가도 다행이다, 좋은 일이 있겠지 앞으로라고 생각하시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 여기서 5월달에 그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 추첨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 더 드릴게요. 끄지 마시고 조금 더 봐주세요. 아이디가 김종예님이세요. 예, 발음이 힘들죠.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해생 음력 12월 초하루 여자입니다. 4월달에 큰 손실을 봐서 자금난을 겪고 있어요. 9월달에 큰 돈이 필요한데 손실이 메꿔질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. 정신적으로 너무 힘듭니다. 너무 신경 써서 고혈압이 왔네요. 좀 도와주세요. 돈을 못 번 분은 아니에요. 김씨 여자분, 신해생 음력 섣달 초하루 김종예님. 자, 금전적으로 원래 돈이 없으신 분도 아니고 못 버신 분도 아니고 4월달에 큰 손재는 본인이 잘못 선택하신 어떤 문서에 대한 투자에 대한 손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9월달에 이거 막을 수가 있네요. 희한하게 김종애님은 그 정도 이제 힘이 있으신 분 같고요. 자금력이 좀 따라주시는 분 같고, 어떻게든 돌리고 막아서 9월 달에 그거를 해결하실 수는 있지만, 본인이 스스로 원래 이분 제가 희한하다. 이분 되게 긍정적이신 분이었는데 그 4월 달에 이거 한번 조금 무너졌다고 되게 좀 부정적으로 변하신, 내 마음이 조금 어두워진 분이 이분이네요. 지금 공수에 진짜 희한하다. 돼지띠 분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게 좋아요. 6월 달에 이 김종애 님도 마찬가지로 좋은 마음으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종애님 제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조금 기부해 보세요. 조금이라도 어디 그냥 뭐 장애인 단체라든지 어디 뭐 노인 시설이라든지 조금 기부해 보세요. 더 좋은 덕을 볼 일이 있대요. 다른 돼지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, 또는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못 하실 수 있는 시기가 되긴 했지만, 6월 달에 조금만 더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다 짊어지고 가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베풀고 지내보시는 것도 괜찮고, 너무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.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, 그분들은 돼지띠 분들이 뭐가 있냐면 내 주머니에 빵꾸가 나 있어도 남의 집에 가서 얻어먹는 일이 없어요. 어떤 일이냐면 내 주머니에서 돈이 줄줄 새. 내가 진짜 열심히 노력한 만큼 보상도 못 받고 내 주머니에는 항상 돈 나갈 일밖에 없기 때문에 내 주머니에 돈이 채워지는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집에 가서 밥 빌어먹는 일이 없단 얘기예요. 남한테는 가서 여유 있는 척하고 내 돈도 쓰고 좀 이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경제적인 관념이 없다라고까지 표현하면 제가 되게 건방지겠지만 한번 가계부를 쫙 써보세요. 고정지출이 얼마인지, 내가 한 달에 여윳돈으로 쓸 수 있는, 내 마음대로 밥도 사주고 커피도 한 잔 사주고 그럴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확 줄어들 수가 있어요. 근데 보통 요새 여러분들이 무슨 가계부를 쓰는 것도 아니고, 왜냐면 카드를 쓰니까 카드 이렇게 보이잖아요, 문자로. 그래서 잘 생각 안 하시는데 돼지띠 분들은 기분파가 많단 말이야. 근데 내 기분이 좋으면 아, 내가 한번 쏘지 뭐, 술 한잔 사지 뭐, 밥 한번 사지 뭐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게 어느 한도가 내가 있다라고 하면 그거 한도 안에서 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걸 좀 생각해 보시고 6월 달에 기분 좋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답니다. 아, 또 하나 돼지띠의 특징이, 이렇게 말하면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칭찬에 조금 약하세요. 그래서 막 주위에서 멋있다 좋다 막 이렇게 하면 또 기분 좋아서 쓰실 수가 <laughs> 있는 그런 기분파가 있어요. 칭찬에 너무 이렇게 좌지우지 막 기분이 휘둘리시면 안 돼요. 6월 달에 그런 분들이 주위에 있대요. 막 기분 좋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을 때 지갑을 잘 잠그시고 또 마음 단도리를 잘 하시고, 또 베푸시는 것도 좋지만 내 경제 상황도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보시면서 금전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너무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액땜을 하고 넘어갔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시면서 좋게 생각하실수록 금전운이 좋아지실 수가 있어요. 후반기에. 인연의 법들도 다 마찬가지예요. 시절 인연들이 많이 지나간대요. 진짜 희한하죠. 계속 돌리는데도 똑같은 거 나오는 거 보면 시절 인연들이 다 지나갈 수가 있는 6월이래요. 그래서 떠나간 인연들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또 다가올 인연들이 또 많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6월 달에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시면서 기분 좋은 6월 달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요. 본인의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2024년 하반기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사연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 띠별 운세 할 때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